Please, please help the international community. 국제사회 호소드립니다. 지난 과거 6.25 때와 또 나라를 빼앗겼을 때 바로 이 대한민국을 구호의 손길을 또 빼앗긴 주권을 되찾아 주셨지 않습니까? 지금 바로 대한민국이 대란 난리가 난 것입니다. Please, please, President Trump, come to see our true President Geunhye Park. She is persecuted by rebellions. Let's rescue true President Park Geun-hye. We need help from the United States. Free Geun-hye, Free Geun-hye, Free Geun-hye. 박근혜 대통령님을 구출해 주십시오. 박근혜 대통령님을 구출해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을 구출합시다. President Trump, President Trump, President Trump, please. 다시 한번 간곡히 간곡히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지금 국제사회에는 대한민국을 면밀히 자세히 좀 봐보십시오. 엄청난 대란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얼마 전에 있었던 지난주 금요일 20일 날 7월 20일 금요일 날 있었던 그 법정에 있었던 것은 우리 국민을 혼돈에 빠뜨린 겁니다. 지금 거기서 유죄 무죄 아무 관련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 관심 갖지 마십시오. 다시 말씀드리지만 불법 감금되어 있는데 강제 한 나라의 대통령께서 이곳에 강제 납포되어 계신데 무슨 무죄가 어디 있고 무슨 무죄가 의미가 있단 말씀입니까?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님을 국제사회에서는 구조해 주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은 임기, 이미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지난 2017년 3월 10일자로 복원 복직되신 것입니다. 그럼 남은 기간 그동안 업무가 정지, 보장되어 있는, 법으로 보장되어 있는 5년 임기 중에 업무가 정지되었던 그 임기만큼 다시 채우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 임기를 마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분한테 무슨 유죄 무죄가 무슨 의미가 있단 말씀입니까? 반드시 여러분 분별해 주십시오. 깨어나 주십시오. 여러분, 그뿐이 아닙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반드시 그 임기 마치시면서 대역죄인들의 사형 집행서에 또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사형 집행명령서에 반드시 사인을 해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역사와 전통, 바로 우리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거듭나고 더 지향하고 미래지향 세계 속으로 갈 수 있는 위대한 국가, 위대한 나라 대한민국을 거듭나게 분명히 바로 세우실 때 우리 태극기와 함께 우리 애국 국민들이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반드시 박근혜 대통령 편으로, 정의의 편으로, 진실의 편에서 우리 함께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회장님. 네. 지금 현재 오늘 아까 제가 오면서 온도를 보니까 38.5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니까 39도.
노래가 너무 좋아.
지금 그 현재 체감 온도는 거의 뭐 한 45도, 50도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런 정말 이 삼복더위 그 능가하죠. 뭐 지금 한 몇십 년 만에 아마 이 가장 더운 날씨로 아마 기록되는 모양이던데, 어제 같은 경우에, 오늘도 마찬가지고. 예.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또 대한애국당에서 순력 집회를 마치고 저는 이쪽으로 이동을 하셔가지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그 이 불법 이 감금, 그리고 또 검찰의 그 검찰 기레기들의 그 말도 안 되는 그 30년입니까? 32년입니까? 그 구형, 2심 구형, 예, 거기에 대한 그 이 우리 이 투쟁에 또 이 항거 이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서청대 구치소에 오셔가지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힘내시라고 어제 아마 이 수천 명의 애국 국민들이 여기에서 대규모 군중 집회를 펼쳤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광화문 광장에 있어 가지고 제가 광화문 광장에 있어 가지고 저는 어제 여기에 참석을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신에 일요일 날 그냥 제가 우리 대통령님이 계신 곳에 정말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예전에는 항상 매주 일요일 날 왔었는데 다른 투쟁 또 현장 많이 다닌다고 제가 시간이 나지 않아 가지고 한 몇 주 만에 온 것 같습니다, 여기에.